은빛샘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잘 아는 원로목사 주영봉입니다. 그동안 우리는 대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많은 사랑과 은혜를 받았습니다. 코로나19 때문에 우리가 모일 수도 없고 또 대면으로 만나서 예배를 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게 된 것을 다행으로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은빛샘 본부의 부탁을 받고 기독교 기본교리 연구 30과목 하나하나를 여러분과 더불어 연구하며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오늘은 제1과 신앙이란 무엇인가 하는 내용을 가지고 함께 연구해보고자 합니다. 인간이 인간다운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뇌의 전두엽이 매우 잘 발달되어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가 아는 대로 뇌의 크기 속에 있는 전두엽의 크기에 따라서 그의 인격과 지식과 지혜와 그리고 모든 신앙이 달라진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인간이 인간다운 가장 큰 이유가 바로 뇌의 전두엽의 크기에 달려 있습니다. 고양이는 3%고 개는 7%고 원숭이는 11%고 그러나 사람은 우리 하나님께서 만물의 영장으로 창조하셨기 때문에 37%의 전두엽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전두엽으로 말미암아서 우리는 만물의 영장이 되는 것이고 또 신앙을 소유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이란 무엇입니까? 신앙이란 어떤 것이라고 여러분 생각을 하십니까? 신앙은 사람만이 가지고 있는 본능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모든 동물들에게는 무력과 식욕과 정욕이 있습니다. 그러나 인간은 유일하게 종교욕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도서 3장 11절에 말씀하시기를 또 사람에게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 신앙의 내용은 다르지만 어떤 사람은 무속신앙, 어떤 사람은 샤머니즘, 불교, 기독교 같지 아니한 종교지만 그러나 그들의 마음속에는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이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전도서 12장 13절에는 바로 이 놀라운 종교욕을, 바로 이 놀라운 신앙 그 마음이 인간의 본분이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사람의 본분이니라. 창조주 하나님을 찾아가고 경외하는 것이 인간의 본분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인간이 신앙을 가질 수 있는, 신앙의 욕망을 추구할 수 있는 바로 인간이지만 신을 추구하는 데는 두 종류의 신앙 패턴이 있습니다. 그 첫째가 행함, 자기의 노력에 의한 구원을 믿는 것입니다. 대개 일반적으로 이슬람, 천주교, 불교가 이 계열에 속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신뢰와 믿음에 의한 구원을 믿는 것입니다. 장로교나 감리교나 재림교회와 같은 많은 개신교회가 이 두 번째 믿음에 의한 구원의 신앙을 믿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은 어리석지만은 인간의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는 이 신앙욕을 잘못 표출할 때가 있는 것입니다. 시편 14편 1절로 3절을 보면 어리석은 자는 그 마음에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 그래서 사람들 중에는, 과학자 중에는 진화론을 만들고 무신론을 만들고 그리고 꽤 많은 잘못된 종교 가운데는 환원설이라고 해서 환생설이라는 설을 만들고 사람이 좋은 일을 하면 사람이 되고 남자가 되고 나쁜 일을 하게 되면 여자가 되고 개가 되고 짐승이 된다는 환생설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러면서 자기 마음속에 있는 이 종교욕을 감출 수가 없기 때문에 이사야 44장 15절로 17절에 보면 자기의 우상을 만들고 너는 나의 신이니 나를 구원하라 하면서 고행하고 수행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인간의 마음속에 있는 이 우상은 현대인들에게는 새로운 우상으로 나타나기를 시작했습니다. 디모데후서 3장 1절로 5절에 보면 황금 만능사상, 삶의 우상이 황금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집단 이기주의, 권위주의, 권력이 곧 삶의 우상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유명한 성경학자 엘렌 지 화잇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인간에게는 무력과 식욕과 명예욕과 교만욕이 존재한다. 이것은 우상이다. 그 우상은 반드시 제거되어야 한다. 이런 놀라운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신앙이란 과연 무엇입니까? 그 첫 번째는 히브리서 11장 6절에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가 계신 것과 상 주신 자임을 믿어야 할지니라. 하나님이 계신 것을 믿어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무신론자 칸트가 그의 마지막 인생의 종말을 고하며 하늘을 바라보다가 너무나도 아름다운 하늘의 풍경을 바라보다가 하나님은 살아계신다 하는 마지막 고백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 놀라운 양심에 움직이는 바로 양심의 소리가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통하여 우리 마음속에 나타나게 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 바깥을 나아가서 아름다운 자연을 바라보노라면 거기서 우리는 조물주의 사랑과 조물주의 은혜와 조물주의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여기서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로마서 1장 20절에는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게 되나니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양심을 통하여 그리고 성경을 통하여 그리고 자연계를 통하여 우리 마음속에 꿈틀거리는 신앙을 우리는 갖게 되고 또 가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왜 우리가 신앙을 가져야 되는가? 신앙을 갖는 것은 무엇인가? 여기 인간이 신앙을 갖게 되면 드디어 요한복음 14장 16절에 진리와 생명과 우리 인간의 구원의 근원 되시는 예수님을 바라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성경에 나타난 그분의 탄생과 그분의 교훈과 십자가와 부활과 승천과 재림을 바라보면서 오늘 우리는 예수님의 놀라운 사랑, 예수님의 진리, 예수님의 생명, 예수님의 구원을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바로 양심을 가지고 있는 그런 인간이라면 구원과 영생에 대하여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에 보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믿게 되는 신앙의 본심을 통하여, 그리고 사람의 본분이 바로 신앙에 있다는 이 놀라운 사실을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을 발견하고 하나님을 믿게 되고 예수님의 사랑을 통하여 우리는 영생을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전도서 12장 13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사람의 본분이라. 이사야 55장 6절에 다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그렇습니다. 우리의 어두워진 양심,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하고 연구하다 보면 깨끗하고 아름답고 경건한 마음의 양심으로 변화되어 하나님을 발견하게 되고 예수님을 발견하게 되고 구원과 영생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은빛샘 성도 여러분, 저는 중학교 1학년 때부터 교회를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영락교회 전도팀이 저의 고향에 와서 큰 전도회를 했습니다. 저는 그때 중학교 1학년 때였지만은 그 말씀에 사로잡혔습니다. 그래서 그때로부터 저는 교회에 다니기를 시작했습니다. 성경을 공부하고 성경이 너무 재미있어서 저는 요한복음을 암송하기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열심으로 믿음의 생애를 살았습니다. 여러 가지 어려운 우리 가정의 상황도 있었지만은 저는 저의 일생을 통하여 하나님을 발견하고 저의 양심을 통하여 예수님을 찾게 되고 믿음 생활을 하게 된 것을 매우 기쁘고 행복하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저와 저의 가정에게 축복을 하셨습니다. 저 한 사람의 믿음, 저 한 사람의 믿음 때문에 저의 세 딸과 아들, 아홉 손주와 세 증손자, 그리고 모든 동생과 누님의 처제 가족까지 46명이나 되는 놀라운 가족들이 예수님을 발견하게 되고 교회에 다니는 하나님의 훌륭한 백성이 되었습니다. 저는 참으로 행복합니다. 저는 참으로 하나님을 알게 된 것을 무한한 기쁨으로 생각합니다. 저희 마음속에 이 꿈틀거리는 신앙의 욕망을 통하여 예수님을 받아들이고 구원과 영생을 얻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은빛샘 성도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제1과의 공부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